대해서 발표를 맡은 6조의 이승희입니다. 발표 순서는 먼저 면세점 인허가의 설명을 시작으로 인허가 배경과 변화, 기존 인허가 제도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 및 결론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면세점 인허가에 앞서 진입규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면, 진입규제는 특정 산업이나 직종 등에 참여해서 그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자유나 권리를 제한하는 경제적 규제의 한 형태를 뜻합니다. 면세점은 상품에 부과되는 세금을 면제하여 판매하는 소매점을 말하는데요. 면세점은 관광객이 한국을 방문하거나 우리나라 국민이 외국으로 출국 시 세금 혜택이 커 관광객의 대부분이 이용하고 있으며, 이는 사업자 입장에서는 큰 이익을 낼 수 있어 국내의 관광 활성화와 국가 경쟁력에 기여하므로 국가에서는 정책적으로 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혜택이 많이 주어지는 사업인 만큼 국가는 과도한 경쟁을 방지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특정 사업자에게만 인허가를 하는 것입니다. 면세점 인허가의 배경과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2000년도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이 급증하며 한국의 관광은 호황기를 맞습니다. 그렇게 13년간 지속되던 관세법은 2013년에 박근혜 정부가 관세법을 개정하면서 면세점 특허 기간을 10년마다 자동 갱신하던 거에서 5년마다 재입찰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당시 면세점 시장이 급성장을 하고 있었고 정부가 이 수십 년간 사업해온 기존 업체의 특허권을 쉽게 빼지는 못할 거라는 판단에 이 법 개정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2015년 말에 대기업의 독과점과 과다경쟁 방지라는 명목하에 롯데와 SK네트웍스의 면세점 특허권이 두산과 신세계로 넘어가며 20년 이상 운영해온 면세점이 사라지자 안정성이 매우 떨어졌으며 5년 뒤면 특허권을 뺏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과 불확실성이 기업의 투자를 위축시켰고, 또 사업 경쟁력 강화보다는 정부 상대의 로비에 치중할 것이라는 그 우려가 대두되면서 면세점 신설 방법을 허가제에서 등록제로 바꾸자는 주장들이 제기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결 방안들이 제시되다가 올해 1월 1일부터는 새롭게 수정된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가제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허가제는 정부의 입김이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제도로서 당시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불릴 만큼 잘 나가고 있었는데요. 그 면세점 사업을 획득하기 위해서 많은 대기업들이 물불을 가리지 않고 특권과 전쟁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케이스로 정치권에서는 박근혜 정부의 개입과 입찰 조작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결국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에서 신동빈 롯데그룹의 회장이 뇌물 공여한 혐의가 드러나면서 감사원 특별감사와 검찰 조사가 실시되는 등 허가제에 대한 허점이 드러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 살펴볼 문제점은 너무 많은 면세점 허가로 인한 부작용과 중국의 사드 보복에 따른 중국 관광객의 감소로 발생한 따이공 리베이트 경쟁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고용 창출을 이유로 점차 면세점 진입 장벽을 낮췄습니다. 그 결과 너나 할 것 없이 면세점 사업에 뛰어들었고, 과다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국내 면세점들은 여행사와 관광 가이드에게 지급하는 송객 수수료인 리베이트를 과다 지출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또 성장 가도를 달리던 이 면세점 사업이 2016년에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타격을 입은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인데요. 이때 구세주로 등장한 것이 따이공이라는 것입니다. 따이공은 중국의 그 SNS 플랫폼, 전자상거래 플랫폼 웨이상에 한국의 면세품을 공급하는 보따리상으로 중국의 이 한국 금지령 이후에 급증하였습니다. 따이공의 효과는 확실했는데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발길을 끊었지만 오히려 면세점의 전체 매출은 약 12조 원에서 19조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중국인이 국내 면세점 매출의 80% 이상을 차지한다는 걸 감안하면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이 따이공이 톡톡히 해낸 셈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또 다른 문제를 낳았습니다. 따이공이 매출에 큰 역할을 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자 이 면세점 업체들은 이제 따이공 유치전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10% 안팎이던 송객 수수료 리베이트가 40%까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는 큰 손으로 성장한 따이공을 잡기 위해서는 점점 더 많은 송객 수수료를 내야 하는 지경이 이르렀습니다. 이 노란 박스 안에 그래프를 보시면 실제로 국내 대기업 면세점이 지출하는 송객 수수료는 점차 증가해서 지난해에는 1조 2767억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면세점이 이미 과잉 공급된 상태에서 이 리베이트까지 많이 주고 나니까 팔아도 남는 것이 없는 시장이 형성되었고, 이 주황색 박스 안에 그래프에서 주황색 박스 안에 내용 보시면 2019년에 하나의 갤러리아 면세점은 특허권을 따낸 지 3년 만에 1,100억 원, 그리고 두산의 두타 면세점은 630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고 특허권을 반납하면서 면세점 사업을 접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고용 불안과 투자 위축 문제입니다. 기존의 제도는 기간이 5년밖에 되지 않아서 기존의 제도는 특허권 기간이 5년밖에 되지 않아서 이 특허 기간이 지나면 경쟁 입찰을 하게 되는데, 이 경쟁에서도 지게 되면 폐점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그 해당 면세점에 종사하던 근로자들은 실직과 고용 불안을 겪게 됩니다. 또 투자에는 지속성이 되게 중요한데 5년 만에 문을 닫을 수 있는 사업에 투자하는 투자자 또한 불안감을 겪게 되고 이 투자가 위축됩니다. 이는 고용 창출을 위해 시행했던 허가제의 본래 목표와는 달리 역진적인 효과가 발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기존 면세점 특허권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도 개선입니다. 정부는 면세점 제도 개선위원회를 신설해 특허수 결정 등 면세점의 주요 정책과 제도를 개선하여 2019년 1월 1일부터 관세법에 적용시키도록 하였습니다. 이전과 달리 특허 기간은 기존의 5년을 유지하되 이 기간이 만료 시 대기업은 1회 갱신을 허용하고 중소, 중견 사업자는 2회 갱신을 허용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대기업에는 10년, 중소, 중견기업에는 15년을 허용함으로써 중소사업자에게도 경쟁력을 부여하고 고용 불안과 투자 위축도 조금이나마 해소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해결 방안으로 등록제를 가미한 특허제가 제시되었습니다. 이것은 사업자로서의 자격 요건 등 일정 기준만 갖추면 정부가 특허를 부여하고 나머지 면세 사업의 진출 등은 시장의 자율에 위임하는 방식입니다. 특허 수를 사전에 제한하지 않아서 등록제의 장점을 활용하면서 자격 요건 정도만 제한하는 것입니다. 특허 신청 시기는 1년에 2회고 대기업 사업자에게는 예외적으로 일정한 조건을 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분적 경매제입니다. 면세점 운영을 위한 기본적인 요건은 기존대로 심사하되 많은 특허 수수료를 제안한 기업을 경매로 정해 높은 점수를 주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 면세점 특허권을 받은 기업은 면세품 판매 이익에 따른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이 수수료를 더 많이 내서 큰 금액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기업에 높은 점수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등록제와 경매제는 그동안 특허 선정 때 발생해온 비리나 부정의 여지를 없앨 방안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특허 및 갱신 기준은 특허 면세구역 관리 역량, 운영인의 경영 능력, 사회 환원 및 상생협력, 기타 등등으로 객관적인 지표가 될 기준이 없거나 모호함으로 평가자의 주관성이 개입될 수밖에 없어 인허가 규제의 큰 문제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조에서는 앞에서 말한 해결 방안들과 함께 최대한 다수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쪽으로 제도를 더 개선하고 평가 항목을 수치화 계량할 수 있도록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한 개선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6조 발표를 맡은 이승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